자, 맵은 신피는 6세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이는 진영 질수없조팀의 기고 BaBa 오동준 선수고요. 그 다음에 7시 현재 다시 1kill을 기록 중인 정윤재 선수 테란입니다. 7T. 오, 한시 자꾸 맞췄다. 개꿀. 그 다음에 잠시 자막 수정 좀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BaBa. 맵은 신피의 능선. <coughs> 오케이. 옛날 맵은 다 튕기지 않나요? 요즘 맵만 어딘가 들은 것 같은데. 일단은 자, BaBa 선수 9발 6링 뛰었거든요. 자, 정윤재 선수 확인은 했어요. 자, 급하게 뒷팟으로 딱 입구를 막아주면서 마린이 나왔죠. 그쵸. 이거는 이 맵에서 구발을 했다? 이 맵은 원래 디팟으로 막히기 때문에 안 막히나요? 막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 마리 막아버리면 또 막는 게 손해예요. 그쵸? 차라리 짓다 말았으면 됐을 것 같은데 아예 지어버리, 나중에 나갈 때 뚫어야 되죠 이러면. 그쵸? 완성을 시킬 줄은 몰랐는데 완성을 시켜버렸어요. 근데 오동준 선수 입장에서도 그걸 노리고 왔어요. 완성을 안 시키면은 리페어가 안 되기 때문에 한번 박아볼까? 이 생각일 수도 있었는데 완성을 시킴으로써 어쨌든 간에 그 변수는 사라졌죠. 그러면서 바로 앞마당 올라가고 가스도 계속 캐고 있죠. 요거는 이제 lair까지 2MU 까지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정윤재 선수 지금 3바락 바로 3barrack 올렸거든요 지금. 요거는 뭐다? 저그가 2MU 한다던가 뭔가를 할 때, 짤 때 한 번 또 폭발적인 물량으로 아까 전판에도 불꽃테란 좋은 모습 보여줬거든요. 자, 아무래도 저그 입장에서 테란이 이렇게 입구를 막아버리고 이러면은 뭔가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모르기 때문에 이게 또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벌써 조합은 갖춰져. 요거 막말로 지금 열고 또 푸시를 한 적만 하면은, 그쵸? 저그는 또 sunken을 박아야 되고 가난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드론에 아직 안 붙었기 때문에. 자, 히드라리스크 된, 저 뮤탈이 아니라 히드라리스크 된. <clears throat> 자, 진출합니다. 그쵸. 다시 한번 혹시나 모를 뒤치기에 대응해서 일꾼을 가져다 놨고요. 그쵸? 이거는 시간 벌어야 되거든요. 자, 바로 막아버리죠. 그러면은 당황스러울 거예요. 근데 잠깐만요. 아, 스팁업 딱 되면서, 자, 이건 완성시키면 안 됩니다. 정윤재 선수 집중해야 돼요. 자, one sunken, two sunken. 아, 이거 그냥 들어갑니다. 이거 이러면은 게임 끝나거든요. 와, 정윤재 선수 생각이 판단을 하면서 지금, 와, 지금 드론 다 잡히고 요거 그냥 그대로 뒤로 가면 되잖아요. 그죠? 미네랄 뒤로 가서 메딕. 아, 메딕 하나 좀 아쉽고요. 이거 파빗 한 마리가 살아있어서, 아, 한 마리 죽었는데 two medic이에요.
잘 붙었어요. 와, 그래도 나름 또 잘 붙어가지고. 아, 이거 지금 뭔가요, 이거. 아, 이거 드론으로, 그렇죠. 드론 비비기. 나와, 너 나와. 삐죽삐죽. 지금 이 자체로 너무 손해예요. 너무 불리해요, 지금. 빌드도 들켰고 거기에 지금 overlord도 잡혔어요. 지금 정윤재 선수 오늘 너무 화끈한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불꽃테란의 정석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삼성큰. 이게 지금 후속 병력도 계속 오기 때문에 3배력에서 성큰 더 안 짓는다? 그냥 이거 그냥 뚫어버리면 돼요. 예. 별도의 운영이 필요 없이, 그쵸? 이거 후속 하면은 두 부대 될 것 같은데 두 부대로 그냥 뚫리거든요. 지금 드론 다시 채우느라 바빠요. 지금 오동준 선수는 드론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자, 4성까지 그렇죠. 안전하게. 게임이 여기서 끝나면은 안 되기 때문에 팀의 마지막 선수로서 저 아직 그쵸. 게임만 안 끝나면은 충분히 역전할 수 있죠. 변수는 있습니다. 자, 일단은 힘을 실죠. 정윤재 선수도 지금 뚫겠다는 마인드예요, 지금. 그쵸. 4성큰 기다려봐라. 메딕 2개 오면 간다. 그쵸? 심시티 하나 더. 그죠? 생각이까지 의식해서, 이번에는 생각이 의식해서 이제 챔버까지 심시티 해주고 있고요. 4성큰으로 좀 힘들 것 같거든요. 럴커업이 지금 됐나요? 그래도 무리를 하면 안 돼요. 맞아요. 정윤재 선수도 무리를 했다가 괜히 막히면은 바로 역전의 발판을 주는 거기 때문에 지금 멀티가 없습니다. 정윤재 선수도. 자, 일단 럴커가 나왔기 때문에 한숨 돌렸죠. 그죠? 오동준 선수 입장에서는 한숨 돌렸고, 갉아먹기 점사 점사. 자, 일단 한 마리. 자, 이러면은 정윤재 선수도 급할 게 없어요. 그쵸? 지금이라도 팩토리 올려서 입구를 잡았기 때문에 탱크만 딱 나와주면은 됩니다.
입구가 넓기 때문에 나오는 동안에 싸먹을만 하거든요. 지금 그걸 알기 때문에 오동준 선수도 야금야금 반응하셔야 돼요. 그쵸? 자, 이거 이렇게 되면은 숨통이 트이거든요, 오동준 선수. 자, 야금야금. 자, 한번 읽었어요. 자, 이번에도 또 잘 반응해주면서 이득 많이 보고 있어요 지금. 오마린. 자, 어쩔 수 없이 전선을 후퇴하는 정윤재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쵸, 적어도 멀티 하나 다시 더 가져가면서 운영 가능하거든요. 자, spire. Marine 랠리? 랠리가 아니라 이제 빨려 들어가. 지금 야금야금 이득을 잘 보고 있어요, 오동준 선수. 자, 3번 것까지 봐갖고 안전하게. 그러면서 starport까지. 자, 그렇죠. 좁은 입구 시간 좀 벌고. 이거 못 들어가요. 이거 사성큰이 있는데 이거 한 부대로 진작에 회군했어요. 이건 이제 후속 병력. 그렇죠. 3벙커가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수비하고 요걸로 이제 후속 잘라주는 용도. 판단 좋습니다. 자, 이거 투로 할 거 끊었죠? 방금? 자, 이러면은 오동준 선수 더 이상 전진을 못합니다. 자, 이거 보여요. 아, 와. 이거 1럴커죠? 나가서 바로 컷해주면 됩니다. 깨지나요? 그쵸. 원런커인데 <clears throat> 일단 터렛이 깨졌습니다. 자, 오동준 선수도 무리하면 안 돼요. 겨우 트인 숨통이기 때문에 멀티 늘리면서 후반 봐야 됩니다. 자, 이거 한 기? 두 기? 아, 한 기. 지금 두 기였으면 몰랐는데 한 기는 너무 안일했죠. 이렇게 되면 언덕에 또 병력이 갇혔어요. 어? 그렇죠. 올라갑니다. 이제 오마린. 아, 요거는 차라리 럴커 하나만 잡는 게 어땠을까. 살짝 아쉬움이 드네요. 결국에 나간 병력이 큰 이득은 취하지 못하고 정리가 됐는데 이게 뭔가요? 아, 근데 확인했어요. 전판에 승기를 가져올 수 있었던 dropship인데 확인했습니다.
확인을 했는데 못 봤나요? 자, 확인이 안 됐네요. 자, 일단은 병력이 전진 배치되어 있는데 떨어졌어요. 저글링 지금 불이 났게 돌아오는 중이고, 자, overlord 트러블 다시 태워서 갑니다. 아, 최소한의 이득. 지금 야금야금 이득 잘 보고 있어요. 여기서 또 내리고. 자, 손 많이 가게 하죠. 근데 spire가 올라갔기 때문에, 근데 지금 overlord가 막혀가지고 scourge도 못 뽑고 있어요 지금. 자, overlord 나왔는데 또 막혔어요. 59대 59. 더 뽑아야 되죠 이러면. 자, 한 방 나옵니다. 투탱크랑 one vessel <clears throat> 강력하거든요 이거 지금. 자, 이거 판단 내려야 돼요. Stop lurker 안 먹혀요. Vessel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차라리, 아, 이러면서 또 dropship은 또 갈라고. 자, 한번 1보 후퇴. Scourge. Scourge. Vessel 잡았어요. 좋아요, 이런 플레이. 이거 근데 싸먹을만 해요. 제가 볼 때는 럴커가 적은 게 아니어서. 그죠? 지금. 자, 과연 잘 뺐습니다. 정윤재 선수 잘 뺐고 잘 들어가고 잘 뺐습니다. 일단 서로 받쳐주는 유닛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서 본진 드론 싹 털어먹기. 아, 그쵸. 봤는데 아까 대기하고 있던 dropship이 들어가면서 이러면서 정면은 탱크라인은 그래도 오동준 선수 한 번 또 걷어냈어요. 집중해야 됩니다 이거. 근데 지금 다 날라가요. 그죠? 본진에 spawning pool 다 날라가고 히드라즈 날라가고. 지었죠 여기다 다시.
자, 받쳐주는 유닛만 있으면 돼요. lurker 충분히 많거든요. 이거 지금 마린 수만큼 lurker가 있어요. 마린 수만큼 lurker. 요거는 제 생각에는 그냥 ling, 그쵸, 풀이 깨져가지고 ling을 못 뽑는 상황. 자, 이거 옵니다. 또 탱크. 근데 지금 탱크 모드가 낫나요? 차라리 퉁퉁포로 견제를 하면서 일단 모드 하면서, 모드를 한다는 것 자체가 기회를 자, 갑니다. 한번 바로 갑니다. 자, 방일업이 되어 있어요. 방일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마린이 그렇게 한 방에 다 죽지 않고 잘 버텼죠. 거기에 지금 탱크가 다 살아서 버텨주기 때문에, 자, 이러면은 이제 셋이 무방비죠. 아, 셋이 날라갑니다. 드론 대학살. 아, 럴커가 피가 다 달아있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그냥 소모가 되는 와중에 이거 너무 좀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저그가. 그래도 나간 병력 다 막았는데요? 잠시만요. 이거 정윤재를 못 써주는 사이에 드론도 다 살았고 심지어 막았어요. 와, 이게 또 게임이 한 턴 버텨내면서, 자, 방 2업 적은 테란은 2, 1업입니다. 2, 1업. 테란 업그레이드 좋아요. 그러면서 11시 command. 이거 근데 이레디 up 안 돼 있나요? 아, 이제 눌렀어요. vessel이 3긴 4긴데 깜빡하신 것 같아요. 왜 안 돼 있지? 이러면서. Scourge! 2기! 2기 줄여. 럴커가 없습니다. 2일업 마린 어떻게 막죠? 근데 medic mana가 없네요. 자, 일단 medic mana가 없습니다. 한 가지 변수. Medic mana가 없는데 긁혀? 오케이. 자, 근데 저그 병력이 너무 초라해요. 네. 이 병력을 감당하기에는 저그 병력이 너무 초라합니다. 한번 긁어주나요? 아, GG 나오면서 액션 클래스 팀이 4대2.